내 몸이 삐뚤빼뚤, 그림자가 투덜투덜. 글 이붕, 그림 노성빈, 감수 이화여대 교육과학연구소, 동아출판사. 후두둑 후두둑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아, 아우, 아우, 허리야. 비가 오네. 엄마가 소파에 털썩 앉았어요. 진서는 비 오는 게 싫었어요. 아, 심심해. 진서는 몸을 베베 꼬며 엎드렸어요. 야호! 비가 오니까 좋다! 비가 와서 들떠 있는 건 바로 그림자들이에요. 사람을 졸졸 따라다니며 똑같이 흉내내는 그림자 말이에요. 비 오는 날에는 흉내내는 일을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재빨리 틀리지 않게 따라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진서는 그림책을 펼치고 거실 바닥에 엎드렸어요. 팔꿈치를 개기도 하고 옆으로 눕기도 했어요. 뒹굴뒹굴. 진서의 그림자가 투덜거렸어요. 아, 힘들다 힘들어. 허리가 휠 것 같아. 진서가 막 다락방으로 올라갈 때였어요. 소곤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누구지? 진서는 얼른 난로 뒤에 숨었지요. 한 그림자, 두 그림자, 세 그림자. 그림자들이 하나 둘 스르르 나타났어요. 보통은 그림자가 검게 보이는데 지금 보니 사람이 입은 옷과 같은 색 그림자네요. 야, 오랜만에 비가 오네. 우리 세상이다. 그림자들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어요. 긴 머리를 뒤로 묶은 그림자가 투덜거렸어요. 내 사람은 걸을 때마다 옆 사람한테 기대해. 그림자들은 사람을 저마다 내 사람이라고 부르네요. 긴 머리 그림자가 벽에 대고 섰어요. 이것 봐, 내 몸이 기울어졌지. 긴 머리 그림자는 정말로 기우뚱해 보였어요. 이번에는 줄무늬 셔츠 그림자가 말했어요. 난 어제 일만 생각하면 지금도 부끄러워. 어제 전철을 탔는데 빈자리가 생기자 내 사람이 자리에 앉더라고. 그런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자리에 앉았는데 왜 힘들었어? 리본을 단 그림자가 재촉했어요. 글쎄, 신을 신은 채 의자에 올라앉더니 창밖을 내다보는 거야. 그런 자세 너희들도 해봤지? 그림자들이 투덜투덜 불평을 늘어놓았어요. 그럼 흔들대는 그 다리까지 따라하면 죽을 맛이지. 더구나 옆에 앉은 누나 치마에 신발이 닿은 거야. 누나가 옷에 묻은 흙을 털어내는데도 발을 흔들흔들. 얼마나 부끄럽고 힘들었는지. 이야기를 듣고 있던 진서는 얼굴이 빨개졌어요. 어?
내 얘기잖아. 긴머리 그림자가 원피스 그림자에게 물었어요. 어? 은희 그림자는 왜 안 왔니? 허리가 너무 아파서 움직일 수가 없대. 정말 가여워. 은희가 텔레비전을 볼 때나 의자에 앉을 때 늘 삐딱하게 앉아서 그래. 그렇게 앉으면 그림자가 아프다는 걸 왜 모를까? 진서는 자기도 모르게 자세를 반듯하게 고쳐 앉았어요. 이번에는 모자 쓴 그림자가 말했어요. 일요일에 그림자 대회에서 불쌍한 그림자를 만났어. 아직 어린 녀석인데 허리가 꼬부라진 거야. 의자에 삐뚤하게 앉아서 그렇대. 우리가 바른 자세를 하지 않으면 그림자들이 아프구나. 진서는 허리를 쭉 폈어요. 갑자기 다락방이 환하게 밝아졌어요. 비가 그치고 해가 다시 얼굴을 내밀었나 봐요. 비상이다! 어서 돌아가자! 그림자들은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줄무늬 셔츠 그림자만 가지 않고 남아있었어요. 줄무늬 셔츠 그림자가 내 그림자였구나. 진서는 그림자를 앞세우고 다락방을 내려왔어요. 엄마, 반드시 누워서 주무세요. 엄마, 허리를 곧게 펴고 앉아야 해요. 진서가 엄마를 졸졸 따라다니며 말했어요. 와, 엄마가 진서에게 배워야겠는걸. 우리 진서 다 컸네. 진서는 빙그레 웃기만 했어요. 진서 그림자도 꼭 진서처럼 빙그레 웃었어요. 친구들 안녕.